안녕하세요. 마스터키즈쿠킹입니다. 오늘도 여러분들과 함께 요리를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굉장히 어렵고 불편할 거라고만 생각했던 중식 요리를 아주 초간단하게 하나의 냄비로 끝낼 수 있는 원판 냄비 요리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오늘 만들 요리는 버섯을 이용해서 완자를 만들어낼 요리예요. 당연히 버섯이 필요할 거고요. 돼지고기 준비했고요. 새우도 같이 준비했어요. 이 두 친구가 오늘 완자가 되어줄 거예요. 이게 끝이에요. 자, 들어갈 양념으로 소금 좀 준비해 드렸고요. 다음 다진 마늘, 중식 요리에는 향신료가, 향신채가 굉장히 중요해요. 다음 소스로 들어갈 거예요. 굴소스이고요. 설탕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여러분들께 준비한 간장 두 개. 혹시나 두 개가 안 들어가고 더 많이 들어갔다면 다 넣으면 안 돼요. 딱 두 개만 넣어야 돼요. 그리고 어, 소스의 농도를 맞춰줄 전분 통 준비해드렸어요. 자, 이제 요리 시작해 볼게요. 이 요리의 정확한 이름은 어, 홍소표고 버섯탑이라고 해서 완자를 만들어서 버섯에 붙여서 탕수육처럼 같이 튀겨낸 건데요. 오늘은 튀김을 하지는 않을 거예요. 자, 먼저 새우를 터트려 줄 거예요. 자, 작은 새우들을 준비했으니까 아이들하고 찾아서 알알이 터트리는 거 톡톡 터지는 느낌이 너무 재밌을 거예요. 다만 이때 힘을 너무 세게 주면은 비닐봉지가 터져서 안에 있는 새우물이 다 튀어나오니까 요것만 주의해 주시고요. 손끝의 느낌을 하나하나 느끼면서 알알이 톡톡톡톡 다 터트려 주세요. 자, 끝까지 하나하나 다 체크해 보시고요. 자, 이제 다 됐다 하면 이제 새우랑 고기를 섞을 거예요. 제가 요렇게 리본으로 묶어놨어요. 봉긋한 부분 말고 너덜너덜한 부분은 꾹 잡고 착 하면 착 열려요. <laughs> 자, 여기에다가 새우를 모두 다 부어줄 거예요. 자, 그냥 부으라 하면 어려우니까 어머님이 끝자리에 가위로 잘라주시면 되세요. 톡! 그리고 솔솔솔솔솔솔. 자, 이제 여기에다가요, 약간의 밑간만 해줄게요. 제가 소금하고 후추를 약간 섞어 놓은 거 있을 거예요. 여기에는 다섯 꼬집, 다섯 번만 넣을 거예요. 자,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 됐어요. 이제 얘네들을 묶어가지고 하나로 잘 치대어서 끈적끈적거릴 수 있게 만들어주시면 되세요. 주물주물주물주물.
자, 고기도 이제 완성이 되었으면 이제 버섯만 들어오면 다 끝났어요. 제가 버섯 안에다가 전분가루를 준비해 주었거든요. 고기랑 잘 붙을 수 있으라고 풀 역할을 해줄 거예요. 이렇게 저처럼 열심히 정신없이 흔들어 주시면 되세요. 툭툭툭툭툭. 그러면 이제 얘네들을 합체 시켜주면 됩니다. 버섯을 뒤집으면 마치 그릇 모양처럼 버섯이 생성이 되죠. 접시 하나 갖다 놓고요. 이렇게 뒤집어 놔주세요. 자, 이제부터 버섯 새우 완자를 여기 하나하나 위에다가 톡톡톡 올려주시면 됩니다. 그릇에 마치 음식을 담듯이 이렇게 볼륨감은 봉긋하게 올라올 거예요. 자, 이렇게 용량이 맞지 않은 건 좀 떼어다가 비슷비슷하게 맞춰주세요. 자, 이렇게 쓰레기도 잘 정리해 주시고요. 이제 다 끝났어요. 이제부터 불을 사용하실 거고요. 금방 할 거예요. 자, 요때 쓸 도, 어, 재료들은 좀 전에 보여드렸던 마늘, 전분, 간장, 굴소스, 설탕. 자, 여기 전분과 물을 쓸 건데요.
잠시 후에 보여드릴게요. 자, 이제 냄비와 기름을 좀 준비해 주시면 되겠네요.
자, 팬에다가요 기름을 좀 둘러주세요.
자, 냄비로 돌아왔습니다. 자, 전분이 들어있었던 그 통에 보면요, 제가 물을 담는 선이라고 표현을 해놨어요.
그리고 고기를 먼저 익혀야겠죠? 자, 여기 있는 부분에 고기 부분을 먼저 담아주시는 거예요.
그 용량 맞추시면 안 돼요.
지금부터는 약불로 진행을 하셔야 돼요.
지금은 지금은 가득 넣어주실 거예요.
아까 보셨지?
이렇게 가득.
보셨듯이 고기가 두툼하기 때문에 안까지 익혀야 되니까요.
먼저 고기를 좀 구워야겠죠?
두툼하게 고기 부분을 먼저 넣으시고요.
저처럼 이렇게 라면 뭐 두 개 정도, 세 개 정도 끓일 수 있는 궁중팬 같은 거에다가 기름을 먼저 두를 거예요.
약불로 넣으시고요. 뚜껑이 있다면 좀 더 좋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저는 뚜껑을 덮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어, 버섯을 약간 이번에는 옆으로 돌려가면서 구워주신다 생각하시면 되세요. 근데 지금 요때 잘못 돌리시면 떨어질 수도 있어요. 자, 옆면까지 좀 더 완벽하게 익어야 전분하고 호화작용이 생겨서 잘 붙게 되는데 지금 떨어질 수 있으니까 전체적으로 함께 잡고 뒤집어 주시는 거예요. 자, 하고 나시면은 어, 이제 얘네들이 밑바닥이 탈 수도 있어요. 기름을 좀 넣어주시거나 아니면 물을 조금씩 추가해 주셔도 돼요.
자, 요렇게 해서 다시 한 번 더 뒤집어 가면서 요렇게 저렇게 하시면 돼요. 가장 중요한 건 어, 버섯하고 만나는 고기 가장 깊숙한 부분이 잘 익을 수 있는지 그것만 체크해 주시면 되세요. 자, 이제 저는 기름을 좀 더 추가하려면 하다 보면은 자칫 느끼해질 수 있으니까 부족하고, 부족한 수분량을 바닥에 탈 수 있는 그 부분을 물로 보충해 줄 거예요. 지금부터. 자, 물 바글바글바글. 자, 요렇게 해서 안에 수증기를 이용해 가지고 안까지 더 익혀주시는 거예요. 원래 얘는 탕수육처럼 튀겨내는 요리예요. 자, 우리는 근데 집에서 튀김을 하기가 조금 어려우니까 요렇게 기름에 지져내고 난 뒤에 증기를 이용해서 끓이셔도 괜찮습니다. 왜냐하면 튀겨낸 버섯을 나중에 소스물에 넣고 다시 끓일 거거든요. 자, 이제 소스를 만들겠습니다. 여기에다 바로 소스를 만드는 거예요. 제가 자, 아까 보여드렸던 그 컵에다가 물을 가득 한 번만, 아주 가득입니다. 한 번만 넣어주세요. 다음 소스들을 전부 다 넣고 그냥 끓여주시면 됩니다. 어, 저는 고기가 조금 덜 익어서요. 조금 더 덮어서 고기를 익혀주었네요. 자, 이제 여기에다가 굴소스 먼저 넣어보겠습니다. 어, 아이고, 고기를 먼저 건져내고 소스를 끓이도록 할게요. 죄송합니다, 여러분. 자, 이제 드디어 이 남아있는 이 국물에다 소스 만들게요. 굴소스 나올 거고요.
다음 설탕 있는 거 다 넣어주세요. 반짝거리고 있는 것이 설탕이에요. 톨톨톨. 다음 간장까지 모두 찢어서 두 개 다 넣어줄게요. 자, 이제 요렇게 해서 바글바글 끓이는데요. 끓이고 나면은 여러분들한테 양상추 제가 조금 넣어드렸을 거예요. 양상추 살짝 넣으면 맛이 약간 상큼해지면서 음, 중식의 그 느끼한 맛을 약간 잡아줄 거예요. 같이 끓여낼게요. 자, 이제부터 농도를 맞춰볼 거예요. 드디어. 자, 제가 전분 준비해드린 거 그 그릇에다가 모두 다 넣으시고요. 물 담는 선이라고 옆에 표시되어 있을 거예요. 그만큼 물을 담아주시면 되세요. 자, 이제 물을 다 담아서 이제 잘 개어주실 건데요. 요거 잘 개어주시고 난 뒤에 모두 다 넣지 않을 거예요. 다 사용하지 않을 거예요. 한 번에 다 와르륵 넣지도 않을 거예요. 조금씩 용량을 보면서 집어넣을 거예요. 자, 약간 끓고 있을 때 전분을 너무 많이 말고요. 조금만 둘러주고 바로 저어주셔야 되세요. 자, 그러면 탕수육처럼 약간 소스가 걸쭉해지고 있을 거예요. 거기에다가 한 번 더 파르르 어서 그래서 내가 원하는 정도의 만큼 걸쭉하게 맞춰주시면 돼요. 자, 이러고 나면은 홍소표고버섯 다 끝났어요. 자, 고기 위에다가 이 친구들을 모두 끼얹어서 마무리 시켜줄게요. 자, 소스를 끼얹기 전에 먼저 버섯을 완성 접시로 옮겨주세요. 자, 저는 여기에다가 일단은 일 차적으로 담아두었어요. 자, 이런 식으로 좀 벌어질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완성 접시에 예쁘게 잘 담아가지고 그 위에 소스를 끼얹어 주시면 돼요. 자, 냄비를 씻지 말고요. 지난주에 이어서 하나의 냄비로 두 가지 요리를 다 만들 거예요. 맛이 비슷하게 겹치기 때문에 굳이 두 개의 냄비를 쓰지 않아도 돼요. 자, 싹싹 긁어진 소스에다가 남아있는 마늘을 전부 다 넣습니다. 자, 조금 볶아주고요. 지금부터는 백짬뽕 만들 거예요. 마늘이 타지 않을 정도로 좀 볶아지면요. 제가 채소 준비해 드렸을 거예요. 채소를 몽땅 다 넣어주세요. 배추 들어있을 거고요. 양파 들어있을 거고요. 부추 들어있을 겁니다.
자, 채소가 흐물흐물해질 때까지 볶아주시면 되는데 역시 이때 바닥이 탄다 싶으면은 물을 조금씩 넣어주면서 흐물해질 때까지 볶아주세요. 저는 조금 시간 관계상 빨리 넣었어요. 그리고 난 뒤에 해물도 함께 볶아주세요. 자, 여기에다가 바로 치킨 스톡, 제가 뽀얗게 생긴 가루 같은 거 준비했을 거예요. 치킨 스톡을 넣어주세요. 그리고 볶아주세요. 이제 완벽하게 흐물해진 상태에 저는 조금 속도가 빠른 편이에요. 훨씬 더 흐물하고 얘네들이 심지가 안 보일 때까지 볶아주셔야 합니다. 자, 그러고 나면은 물을 넣어주실 거예요. 라면 한 개 반에서 두 개 정도 된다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제가 드린 컵에 하나, 둘 가득 따랐어요. 이러면 이백 밀리리터예요. 요거보다 한 번 더 넣으셔도 상관없습니다. 삼백 밀리리터. 자, 이제 보글보글보글거리면 간을 좀 맞춰줄 건데요. 오늘 간은 순수하게 소금으로만 진행되어질 거예요. 백짬뽕이니깐요. 자, 간은 지극히 개인적인 기호예요. 여러분들이 마셔가면서 먹어가면서 간을 맞추면 돼요. 자, 손끝으로 이렇게 살짝살짝씩 넣으면서 간을 맞춰주세요.
자, 이제 끝입니다. 보글보글 끓어냈으면 자, 요거를 여기에 담아서 완성! 자, 같이 국수랑 곁들여서 드-, 드셔도 되고요. 밥이랑 같이 드셔도 돼요. 자, 여러분들 엄마 아빠를 위해서 제가 청양고추도 같이 준비해 드렸어요. 그러면 이 친구랑 같이 기호에 따라서 넣어 드시면 돼요. 국물 더 많이 하고 싶다, 더 많이 하시고요. 간을 잡으시면 돼요. 그리고 조금 더 오래 끓여주시면 되고요. 자, 오늘 어렵지 않은 중식 요리였습니다. 오늘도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안녕.